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서 가장 좋은 것을 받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 여호수아 12장 함께 나누어서 가나안 백성들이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한 가나안 땅에 31왕이 나왔고, 오늘은 이제 13장 되면서 정복하지 못한 땅, 이제 남은 땅에 대한 그러한 명단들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여호수아서 내에서 제일 재미없는 장이 어제고 두 번째 재미없는 장이 오늘이에요. 그래서 사람 이름만 계속 나오는 그런 성경과 또 땅 이름만 계속 나오는 성경, 이게 우리는 들여다보아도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 가져오는 것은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이 왕숙지구에 새로 아파트가 다 지어지는데 거기에 아파트를 한 개씩 준다고 해보세요. 101동 101호, 101동 102호 이렇게 해서 하나씩 준다고 치면은 나는 몇 호인가에 관심이 많이 있겠죠. 이게 우리 땅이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가 관심이 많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극히 중요한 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싸운 것도 중요하지만 12장에 정복한 왕의 이름들은요, 그들이 이겨온 역사예요. 너무 중요한 장이고요. 13장에 정복하지 못한 땅도 그러나 분배할 거잖아요. 이게 다 자기들의 집이 되고 자기들의 땅이 되고 자기들의 경계가 될 거였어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였어요. 그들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조금 달라서 우리가 재미없는 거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앞에 싸우는 것보다 싸워서 얻은 것을 나누는 거니까 이제는 더 집중해서 들어야지 내 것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12장, 13장, 14장 넘어가면서부터 땅 분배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호수아서에 싸운 이야기보다 분배 이야기가 훨씬 더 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그런 것들을 다 주시는 거예요. 다 주시는 것. 그럼 12장을 더할 때도 13장을 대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주시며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는구나, 이것들을 마음에 생각해 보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반쯤은 따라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그 당시에는 그들에게 주셨지만 오늘 이 순간에는 영적인 의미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어요. 여호수아도 늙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십니다. 너는 나이가 많아 늙고 얻을 땅이 매우 많다. 이 남은 땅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31왕을 정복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큰 일을 했습니다. 이 큰 일은 혼자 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이 하셨죠. 그런데 가나안 땅을 거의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는 어려움은 지도자의 나이가 많아 늙은 거예요. 그리고 아직 정복할 땅이 남아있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다 늙습니다. 누구도 그 어렸을 때 젊음을 그대로 다 유지할 수는 없죠. 모두가 다 늙고요. 모두가 다 죽어요. 이거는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은혜를 주세요. 여호수아도 지금 나이가 많아 늙었으니까 너 이제 그만 가라. 너 이제 퇴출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다 사람들은 그 나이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맡겨 주시는 그러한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전도서에는 솔로몬이 모든 것은 천하만사가 범사에 기한이 있고 다 때가 있다 그러잖아요. 어렸을 때는 어려서 해야 될 일이 있고, 젊었을 때는 젊어서 해야 될 일이 있고, 나이가 들었을 때는 나이가 들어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리고 위치에 따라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정조가 그런 말 했다고 하죠. 정조가 리더십도 좋고 또 정치도 잘했다고 하는데 위에 있는 사람은 손해를 봐야 되고 아래에 있는 사람은 이익을 봐야 된다. 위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의 것을 풀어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줘야 된다. 그러니까는 인생의 시간을 통해서도 해야 될 일이 다 다르고요. 인생의 위치를 통해서도 해야 될 일이 다 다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 여호수아에게 젊었을 때는 싸우게 하셨어요. 출애굽기 17장부터 여호수아가 싸우잖아요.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는 기도하지만 여호수아는 가장 앞서서 싸우는 사람이었는데 지금까지 싸우게 하다가 싸움이 끝날 때 이제 좀 쉬자 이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여호수아에게는 이 땅을 분배하는 일들을 맡기세요. 그러니까 싸움도 중요하고 분배도 중요하지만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적은 일을 맡기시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은퇴할 나이가 되면 이제 은퇴했으니까는 나는 좀 쉴게, 아니면 나는 좀 아무것도 안 할게, 이런 마음 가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여러분 모든 것들이 다 귀하고 중한 일들이고, 그리고 나에게는 무엇을 맡기실까, 날마다 그것들을 마음속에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고, 또 때로는 연로하실 때 나이가 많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을 때는 분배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분배하는 일. 내가 일선에 뛸 수 없어요. 분배하는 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영적인 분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를 나누어 주는 거예요. 때로는 물질을 베푸는 거예요. 사랑을 베푸는 거예요. 기도를 베푸는 거예요. 이게 분배하는 일이에요. 젊었을 때는 분배하는 것들을 얻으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남들의 기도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아들들은요, 부모의 기도로 살아가죠. 그렇지만 아들이 부모가 되면 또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식은 또 부모의 기도로 살아가고, 이게 분배하는 일이죠. 그리고 자식은 얻는 것 가지고 열심히 싸우는 거고, 꼭 모세와 여호수아 같고 아말렉 때 싸우는 것처럼 앞장서 싸우는 여호수아가 있으면 뒤에서 기도하는 모세와 같은 그러한 사람이잖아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각자의 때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나에게, 또 내일 나에게, 내년에 나에게 주실 일은 무엇인가? 그것들을 마음속에 기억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한 사람도 그냥 두지 않으세요. 한 사람도. 그리고 우리도 기도해야 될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불려가는 그날까지 내가 할 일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불려가는 그날까지 할 일이 있어야 돼요. 그 말은 무엇인가 막 열심히 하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가기 전날까지 기도 제목이 있으셔야 돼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 그리고 늘 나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자녀와 가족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교회 아닙니까? 그래서 자녀의 목회를 잘해야 되고 또 가정의 목회를 잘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를 향한 기도 제목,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 제목. 여러분, 나이가 많이 들어도 나라를 위한 기도가 멈추지 않아야 되고요. 모든 선교지를 향해서 5대양 6대주를 향한 기도들이 멈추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점점 나이가 들어 연로해질수록 여러분, 기도의 지경은 더 넓어져야 돼요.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복하게 하시는 그러한 땅의 역사거든요. 마음으로 기도로 정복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열심히 싸웠지만 아직도 남은 땅이 있잖아요. 가나안 정복 전쟁이 7년 정도 됐거든요. 학자들이 거의 7년 이야기합니다. 7, 8년 이렇게 싸우면서도 열심히 매일 싸우면서 그렇게 왔지만 아직 남은 땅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다 해도 얻지 못하는 인간적인 한계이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이 우리의 남은 일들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그러한 의미이기도 해요. 근데 2절부터 남은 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 땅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이렇게 말씀하세요. 6절 갑니다. 6절. 또 레바논에서부터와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시돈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하나님 하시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지금 가나안 땅에 아직 정복하지 못한 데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 땅을 하나님께서 다 쫓아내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게 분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 정복하지 못했으니까 이 땅은 우리가 가졌어요? 못 가졌어요? 못 가졌죠. 못 가졌지만 하나님이 앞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분배하라는 거죠. 우리가 얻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다 그러면은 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약속했던 것을 받았고요. 아브라함이 약속했던 것을 받았어요. 지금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직 남은 것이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8절에 가면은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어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이 모세가 준 것은 지금보다 훨씬 더 전 타이밍에 준 거죠. 이미 준 것이 있고 아직 못 받은 것이 있지만 이게 다 똑같이 배분할 땅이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돌아오면서 아직 하나님 앞에 응답받지 못한 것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마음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모든 때는 누구에게 달려있냐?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그렇죠? 그 때를 내가 당길 수 없고 내가 미룰 수도 없어요. 우리는 다만 그때에 맞게 주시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얻지 못한 것이 있어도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도 하나님 미리 분배해 놓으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정해 놓으셨어요. 아직 받지 못한 것뿐이지. 이건 네 거라는 거예요. 부모가 상속을 주려 그래요. 그렇지만 돌아가셔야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아들은 그것은 나중에 내 것이 될 거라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 아니겠어요? 기도가 그렇다니까요. 여호와 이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모든 것들을 예비해 두셨어요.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주실 거죠. 받지 않은 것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얻지 못한 것도 하나님은 정해 놓으셨다는 거고, 그것을 생각할 수 있는 이 말씀의 은혜가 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14절에 또 한번 이야기합니다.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대요. 레위 지파는 기업이 없죠. 왜냐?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들로 그들은 삶을 체험해 살았고, 하나님께서 모든 지파들의 땅에서 그들이 살아갈 성읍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기업이 없고 땅이 없고 분깃이 없지만 하나님이 내가 너희의 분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을 얻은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레위 지파는 가장 좋은 하나님을 얻었지요. 이것이 그들의 마음속에 가장 큰 축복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가장 좋은 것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정복하지 못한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도 올해 얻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얻지 못한 것들도 하나님은 주실 줄 믿습니다. 이미 좋은 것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 약속해 놓으신 거고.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가지지 못했습니까? 그럴 수 있죠. 우리가 어떻게 세상의 것들을 다 가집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다 가지지 못해도 보이지 않는 가장 좋은 것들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레위 지파처럼 여호와가 우리의 기업이 되셔서 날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보이는 것들은 다 얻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뭐를 얻었냐? 보이지 않는 천국을 다 얻었어요. 천국이 다 여러분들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은혜의 본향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때론 연약하고 우리는 때론 나이가 많고 우리의 삶에도 여러 가지 부족한 것들이 많이 찾아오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들을 예비해 두셨고 우리가 기도를 멈추지 않는 한 주실 것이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얻지 못해도 우리는 이미 가장 좋은 것을 얻었고, 우리가 가장 좋은 것을 얻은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 얘기할 때 눈이 반짝반짝 했겠죠? 우리도 돈 준다 그러면 눈이 반짝반짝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분깃이 되신다, 이 말씀 한 구절만으로 우리의 영이 반짝반짝할 수 있는 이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를 불러주셔서 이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 정복하지 못한 땅을 보면서 우리도 이루지 못한 것, 얻지 못한 것, 받지 못한 것, 하나님 아직 취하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신다 약속하시고 미리 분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하나하나들을 일러 얘기하셨사오니 우리도 기도를 쉬지 않고 기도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매달려 우리에게 약속한 모든 것들을 얻기까지 힘을 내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레위 지파를 생각합니다. 이 시대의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레위 지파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다 얻지 못해도 우리의 삶 속에는 오직 하나님을 얻고 하나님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을 얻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받지 못해도 가장 좋은 것을 이미 받았고 또 보이지 않지만 가장 좋은 것을 누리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그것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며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오가는 모든 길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고 마음속에 간구하는 것 속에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성전 만민이 기도하는 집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선교지 열방 가운데 함께 하시며 어려운 자들, 이웃들, 하나님 환우들, 우리 입시하는 자녀들, 군에 있는 자녀들, 유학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자녀들, 취업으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또 진로와 시험 가운데 있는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주여, 특별히 모든 목장들을 개편하고 또 내년에 조직들을 만드는 그런 12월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영적 지혜를 주시고 또 교회를 향한 마음 주셔서 많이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 머리 위에 늘 함께 하시고 또 좋은 일들로 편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